김시윤입니다.
KIM SU HYEON,
KIM HARAM, 문수아,
하루나입니다.
츠키입니다. 20살입니다. <laughs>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츠키입니다.
2005년 2월 16일생 17살입니다.
000115, 22살입니다.
2001년 1월 13일 21살입니다.
2006년 1월 30일입니다. 16살입니다.
1999년 9월 9일생입니다. 23살입니다.
2002년 9월 21일입니다. 20살입니다.
물병자리입니다.
염소자리.
별자리, 소녀자리? 아, 소녀자리? 맞아요?
염소자리?
물병자리입니다.
처녀자리입니다.
원래는 잠이었는데 지금은 밥.
잠. 만약에 출근을 안 한다면 1시?
아침에 밥, <laughs> 샐러드, <laughs> 고기 추가.
아, 잠. 잘 수 있을 때까지. 제일 길게 잔 거. 한 18시간.
아, 잠입니다. 아, 죄송해요. 다시 해도 돼요? 아니, 아닌가? <laughs> 잠. 네.
밥. <laughs> 그냥 눈에 보이는 것. 제일 최근에 먹은 아침밥은? 오트밀 쉐이크.
<gasps> 짜장면입니다.
지금은 짬뽕. 조금 칼칼한 게 먹고 싶어서.
짬뽕.
짬뽕.
해물짬뽕, 차돌박이 짬뽕.
차돌박이 짬뽕.
짬뽕.
짜장.
비냉입니다.
지금은 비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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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냉.
<gasps> 돼지갈비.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입니다.
돼지갈비.
삼겹살.
삼겹살.
상관없지만 약간 부먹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상관없어요. 저는 다 잘 먹어서요.
찍먹.
찍먹.
모르겠어요, 부먹 찍먹. <laughs>
찍먹.
지금 완전 민초파입니다.
아, 저는 민초파입니다.
그러면은 배스킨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민초예요?
아니요. <laughs> 저는 아몬드 봉봉이랑 초코나무 숲이요.
반민초파.
민초, 민초, 민초파.
민트초코 못 먹어요. 반민초.
먹기는 먹는데 찾진 않는데 반민초파로 하겠습니다.
치킨입니다.
치킨이요. 후라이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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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포테이토 피자.
완전 저녁형 인간입니다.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뭐죠?
오후형 인간? <laughs>
저녁.
새벽형 인간. <laughs> 새벽 4시 정도? 원래는 아침형 인간이었는데 지금은 저녁형 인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녁을 좋아합니다.
라떼입니다. <laughs>
반반인데요. 지금은 라떼요. 연유 라떼.
아, 라떼.
라떼. 바닐라 라떼 좋아합니다.
라떼. 바닐라 라떼.
라떼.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집.
집. 아, 원래는 박순인데 바뀌었습니다.
집에서 지내요.
밖. 무조건 집. 침대에서 그냥 누워있는 걸 너무 좋아해요.
집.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